하시는데. 오케이. 다시 시작.
네. 하면 되나요?
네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자꾸 이 윤석열 대통령 부분 얘기가 할 때쯤이면은 이상하게 방송이 계속 끊겨가지고 지금 저희가 최대한 와이파이 통해서 다시 잡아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이제 나오는 얘기가 이걸 과연 국민의 그 다수의 국민분들이 이번 헌재 판결에 대해서 이걸 과연 받아들일 수 있겠냐. 이게 이렇게 상식선에서 이게 이해가 될 수 있는 판결이냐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문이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 그런 상황인데.
<clears throat> 지금 댓글 올라오는 거 잠깐 저도 보니까 굉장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평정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지금 감정에 치우치셔갖고 어떻게 본인 스스로 그 분노가 조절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네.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누구 탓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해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좀 어려운 상황이 되더라도 지금 뭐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 차리면 살아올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 지금 변화가 내가 바라는 방향대로 안 됐을 경우에 거기에 그냥 막 어떻게 막, 응? 뭡니까? 분노와 울분을 갖다가 막 품어내면서 이걸 잘 못한다 그러면 성숙한 사고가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가슴이 아프시죠? 속상하시죠? 분노가 아마 치밀어서 지금 머리가 터질라 그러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실 거예요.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는 지금 마지막 최악의 순간까지 좀 몰려가고 있다고 봅니다.
네.
낙동강에서 지금 부산까지 지금 후퇴가 돼버린 상태예요. 자, 이제 부산만 떨어지면은 제주도 하나 남는데 제주도도 뭐 뻘겋다고 생각하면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네.
자, 그러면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분하니까 욕하고 대낮부터 낮술 먹고 이렇게 하면은 그게 해결이 될까요? 아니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야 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미국 쪽에다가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미국의 중심부에다가 연락이 돼서 그처럼 이제 연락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여기 상황을 갖다가 거의 2, 3일에 한 번씩 통보를 하고 왔는데 여기에 오셔갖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그거를 분노를 표출하는 데만 그냥 신경을 쓰시고 앞으로 이성적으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갖다가 지금 내가 감을 잡을 수 없다라 그러면 그건 정말로 어렵거나 아니면 안 될 일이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편지도 보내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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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최악의 상황까지 왔습니다. 응? 진짜 다 몰려서 공산군들한테 몰려서 부산까지 다 쫓겨갔어요. 낙동강도 없어요. 포항 안강도 없고 경주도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당장에 탄핵이 되고 파면이 된다고 하더라도 정신을 올바로 차리면은 윤석열보다 더 강인하고 더 국민과 더 친하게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찾아보면 있어요.
네, 네.
내가 지금부터 얘기한다고 또 김샌다 그러지 마시고 있다고. 오늘 말을 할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의 존함을? 네.
지금 상황으로 솔직히 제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네.
지금 상황으로 해서 조기 대선 가면은 저는 이재명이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된 거를 어떻게든 모르겠어요.
예. 네.
뭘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게 저번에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되면은 더 이제 굉장히 나라가 어려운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홍준표다, 오세훈이다, 뭐 유승민이다 이런 사람들이 볼 때는 야, 때가 왔다, 어?
예, 예. 네.
물 만났다 이제 이러고 이제 또 난리를 칠 수 있겠죠.
네.
그러나 기존에 있는 그 사람들은 누구도 누구도 대통령 자리에 가서는 안 될 사람들이죠.
네.
안철수 씨도 포함해서 다 마찬가지고. 자, 그렇다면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있을까라고 한다면 있어요.
네. 네. 네.
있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좀 경솔하게 미리부터 말하고 이런 건 하지 않을게요.
네. 네.
자, 그러나 분명히 대한민국에는 인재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자유우파 진영에 그 정치를 한다고 나와서 깝죽거리는 무슨 권성동이다, 권영세다, 오세훈이다, 홍준표다 이런 사람들 말고 진지하고 실력 있고 늘 남의 말을 경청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음. 저기, 네, 네. 네. 음. 네. 저기, 우진님, 이 카메라 좀 저기 문 쪽 안 나오게 좀 해주실래요? 예, 자꾸 그 화면에 나오시는 것 같아서. 그냥 해요? 예.
아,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laughs> 많은 분들이 굉장히 혼란해 있고 저도 솔직히 좀 그런 상황이고 제가 또 우려가 되는 거는 지금 뭐 윤 대통령도 뭐 그렇지만은 서부지법에 있는 친구들도 이게 점점 미국의 그때 상황이랑 자꾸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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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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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우리 48시간 좌 그것도 약간 Q 옛날에 그 미국 때 Q 있었잖아요.
네,
Q 그 의회 난입 사건 이거 서부지법 사건.
네, 네,
근데 그 의회 때도 보면은 그분들이 굉장히 장기간에 그 투옥이 됐었던 걸로 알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질 것 같아서 그거는 사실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또 기나긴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좀 우려가 제가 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오늘의 헌법재판소 결정을 보면 결국 법원, 선관위, 헌재 이 모든 곳에 있는 이 소위 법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어떻게 됐다?
네네. 네.
부정부패로 썩어 빠진 인간들이 대부분이다.
예, 예.
이런 얘기로밖에 귀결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 희망을 버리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어찌 보면은 전쟁 같은 일이 하이브리드전 플러스 알파의 규모로 더 큰 규모로 어떤 그런 물리적인 충격과 충돌이 벌어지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늘 현직에 있을 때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떡할래? 라고 얘기할 때 대부분의 우리 직원들도 무슨 얘기를 하면 빨리 도망가야죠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특히나 서울대 고대연대 나온 애들 중에 그런 애들이 특히 많아. 이 얘기는 뭐냐면 뭐가 평안하고 안락하게 뭘 할 수 있을 때에는 마치 뭐라도 할 수 있고 또 해야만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어려운 상황이 되면은 너나 할 것 없이 도망가기 바쁘고 꽁무니 빼고 숨기 바쁘단 말이죠.
네.
자, 그러니까 이제야말로 진정한 호랑이와 영웅호걸들이 나타나서 희생을 하고 나라를 구할 타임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로 남 탓하지 마시고 나의 잘못이다, 내 탓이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함과 그러한 또 공손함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 얘기를 한 배경에는 또 부정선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헌재가 저런 이제 판결을 내리고 하면은 결국에는 지금 부정선거 관련한 문제도 해결이 안 되는 방향으로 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 이후에 있을 만약에 선거가 있다고 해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음. 예. 예.
예, 거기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의문이 있으신 것 같고 그것 때문에도 아 진짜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는 게 맞을지 이게 지금 다 멘붕이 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사실 저도 그렇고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예.
지금 제가 마지막 기대 걸어보는 거는 윤 대통령께서 지금 그 불법으로 체포돼서 끌려가고 나서 이미 본인이 확인했던 그 가장 의문이 많던 그 election fraud, 부정선거와 관련돼 있고 중국 공산당과 관련되어 있는 뭔가 그 분명한 그 물적 증거가 저는 아마 넘어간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물적 증거를 받은 미국 쪽에서 과연 중국 공산당의 해체를 어떻게 할 것인가?
네.
과연 그냥 도살장에서 우리가 그냥 발골하듯이, 어? 바로 가죽 벗기고 고기 발리고 뭐 뼈 분리하고 뭐 이런 작업을 바로 할 건지, 어?
네, 네. 네.
아니면 좀 더 좀 뜸을 들여가면서, 어? 상대편을 갖다가 말려 죽여가는 그런 과정을 겪을 것인지, 그거는 사실 우리가 현역을 떠나오고 난 사람들은 그걸 알 수가 없는 게 지금 국정원 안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도 잘 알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미국의 CIA나 FBI나 DIA가 혹은 DOJ가 뭘 어떤 근거로 지금 중국을 해체 작업하고 있는지 우리에게는 통보를 안 해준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예? 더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수준 없고 경박한 이런 언론사들이 그냥 도처에 깔려있는 대한민국에다 대고 미국의 국가비밀정보단체에서 예를 들면 CIA 같은 곳에서 자기들이 무엇을 어떻게 한다라고 절대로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습니다.
네.
더더군다나 작년에 수미테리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CIA는 한국의 국정원을 정말로 짐승만도 못한 놈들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국정원이 사실은 대통령이 어려운 곳에 있기 때문에 지금 국가를 갖다 구조하기 위해서 뭘 했었어야 돼.
네.
그런데 현재까지 와서는 뭘 한 게 없죠. 없는데 아마도 제가 지금 미국의 정책 입안자고 미국의 내가 저기 뭐 CIA나 DIA 쪽의 직원이라고 한다면 한국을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너무나도 그동안에 우리 미국의 자본이 많이 투입이 됐고 우리의 피땀이 서려 있는 곳이고 또 한국이라고 하는 그곳을 우리가 상실한다면 중국 공산당을 해체하는데 아주 힘들어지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절대로 워싱턴에서는 한국을 버리지는 않겠죠. 대신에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나가는 방법에서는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그 방법과 미국인들, 그것도 워싱턴에서 있는 미국의 전략가들 또 그 주요 핵심 인사들이 대한반도 문제를 갖다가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추진하겠다라는 것을 절대로 사전에 미리부터 얘기하는 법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좀 힘들고 하더라도 참고 견뎌야 되지. 그냥 지금 내가 이렇게 댓글을 보면 이게 지금 완전히 그냥 응? 우물가에 가서 숭늉 찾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양은 냄비 갖다 놓고 지금 밥 내놔라 라면 내놔라 지금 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 네. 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혹시나 저희의 좀 유튜브를 보시고 너무 이제 좀 그런 쪽으로 희망을 가지셔서 지금 이제 낙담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그런 분들께는 살짝 뭐 위로 아닌 위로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까지 좀 저는 드리고 싶고, 근데 그렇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막 비관하고 뭐 다 끝났습니다, 뭐 우리나라 망했습니다 이럴 시기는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오히려 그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저쪽 애들한테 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근데 나라 넘어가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렇죠. 네.
예. 그래가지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 그렇다고 너무 낙관해서도 안 되겠지만은, 예.
<clears throat> 네. 지금 보면 이제 이재명이가 곧 대통령이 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대법원도 지금 헌법재판소와 같은 잣대라면은 이재명이의 선거법 위반 3심을 갖다가 또 무죄 처리 그대로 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거기에 우리 지귀연 판사 같은 사람이 한둘만 있어도 그런 일은 생기지 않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네. 그쵸. 예. 네.
그러니까 너무 그 희망 섞인 얘기를 한다라고 비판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법원 내에 그래도 정의로운 판사가 그래도 한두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
네.
어?
그렇죠. 사실 정상적으로 되면은 오늘 것도 기각 또는 각하가 나오는 게 맞고, 지난번 이제 그 이재명 전 대표 건도 당연히 그 유죄로 나오는 게 맞는데 무죄가 되고 지금 이런 정상이 아닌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까지 들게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예, 생각을 해보죠. 네. 네, 네. 네, 네. 음? 그래, 그래. 네.
예.
네, 네, 예.
오늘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오늘 재판이 끝난 건 아니고 오늘 이제 진행을 하고 왔습니다만은 대통령께서 뜻하지 않게 지금 탄핵이 인용됨에 따라서 급작스럽게 지금 국내 상황이 지금 꼬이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완전히 지금 뭐 혼돈의 상황이 지금 돼버렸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어떤 말로 저희가 말씀을 드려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그 멍든 마음을, 그 속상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우리가 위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아마 아무리 따뜻한 말씀을 전한다 하더라도 아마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이성을 갖고 정상적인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결코 위안이 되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국전쟁도 이겨냈고 지나간 4.19도 겪어냈고 또 5.16을 통해서 18년 동안 살아오면서 또 11.6도 이겨냈고 또 5.18도 견뎌내고 이겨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 지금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좀 길게 멀리 보시고 그리고 좀 이성적으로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씀하고 기왕이면 10번 정도 더 생각하시고 말씀을 하는 이런 신중함과 분별함이 있기를 감히 제가 바라는 바입니다.
네.
네.
네. 네. 저 좀 스스로, 저희 스스로가 다 각성해서 미국이든 뭐든 약간의 기대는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거를 의존하는 것보다 네, 저희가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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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민 한 명 한 명이 각성해서.
네, 네, 네. 예.
네.
자, 지금 이미 워싱턴 쪽으로는 소식이 전파가 돼서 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지금 현장에서 지금 우리 대원들이 또 움직이고 있어요. 곳곳에 지금 이야기를 전파를 하고, 이대로 가서는 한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대단히 위험스럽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보다 더 적극적인 개입과 참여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이미 전달이 되었습니다. 전달이 되고 있고 하니까요. 한번 뭐 우리가 이렇게 떠든다고 해서 화이트하우스나 워싱턴 DC에서 바로 즉각적인 그런 어떤 반응을 내기는 쉽지 않겠지만은 지금 현 상황을 미국 워싱턴 DC에서도 대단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
응? 그리고 지금 우리 한반도에서 지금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는 주한미군에 대해서도 이 점령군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이재명과 저 민주당 것들에 대해서 미국도 굉장히 지금 불쾌하고 역겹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절망도 하지 마시고 뭐 그렇다고 너무나 장밋빛 꿈에 젖어 있을 수는 없고 우리가 발바닥은 흙이 있는 땅바닥에 발을 붙이고 그리고 현실 속에서 좀 더 차근차근 그리고 겸손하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하는 그러한 좀 신중함이 지금 오늘의 우리에게는 좀 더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오늘 또 우리 간사님께서 제 재판도 있고 그래서 아침부터 정신이 없고 이리저리 막 참 막 바쁜 하루를 지금 보내고 있는데 지금 뭐 우리가 방송을 계속하면 실질적으로 지금 미국은 지금 저녁 아니에요.
아, 네, 네. 네. 아, 그렇겠네요.
밤중이라서 예?
예.
지금 뭐가 지금 제대로 좀 입수될 만한 게 별로 없으니까 일단은 뭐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고 이후에 또 우리가 이제 또 기회가 될 때 다시금 뭐 다음 주가 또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또 우리가 한번 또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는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버퍼도 심하고 한데 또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네.
예.
네. 자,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어지러울수록 힘들수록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가 있습니다. 해낼 수가 있으니까 자신감들 가지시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특히나 신앙인들은 먼저 뭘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회개하는 것부터 먼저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여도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예. 자, 힘내시고 더욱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